안녕하세요. 동삭초 이 학년 친구들. 오랜만에 오카리나 시간이 찾아왔어요. 악기는 꾸준히 연습하지 않으면 실력이 늘지 않아요. 한번 시작했으니 우리 끝까지 열심히 해봐요. 오늘은 오카리나 악보의 십삼 번 잠자리를 배워볼게요. 먼저 선생님의 연주를 들어보세요. 이제 계이름 따라 읽기를 해볼 거예요. 오카리나를 잠시 내려놓고 큰 소리로 계이름을 따라 읽어주세요. 미, 도, 레, 미, 솔, 레, 레, 레. 미, 도, 레, 미, 솔, 랄, 랄, 라. 도, 시, 라, 솔, 도, 시, 라, 솔. 미, 도, 레, 미, 솔, 레, 레, 레. 미, 도, 레, 미, 솔, 라, 시, 도. 오카리나로 한 줄씩 따라 연주해 봅시다.
이제 함께 연주해 봅시다. 이번 곡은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연주할 수 있을 거예요. 열심히 연습한 후 연주하는 모습을 촬영해 보세요. 과제방에 올리기 전에 촬영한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은 연습 방법 중 하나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